너희는 눈을 들어 누가 이 모든 것을 창조하였나 보라. 그께서 너희 수요대로 만상을 이끌어내시고 각각 이름을 부르시나니 그의 권세가 크고 그의 능력이 강하며 하나도 빠짐없느니라. 예, 우리의 창조주 되신 주님을 찬양하며 주님의 이름을 오늘도 높이 올려드리는 저의 삶이 주님 성령 충만한 삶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님을 찬양하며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 말씀 요한복음 5장 1절에서 18절 말씀입니다.
제5장. 그 후에 유대인의 명절이 되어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올라가시니라. 예루살렘에 있는 양문 곁에 히브리 말로 베데스다라 하는 못이 있는데 거기 행각 다섯이 있고 그 안에 많은 병자, 맹인, 다리 저는 사람, 혈기 마른 사람들이 누워 물의 움직임을 기다리니 이는 천사가 가끔 못에 내려와 물을 움직이게 하는데 움직인 후에 먼저 들어가는 자는 어떤 병에 걸렸든지 낫게 됨이러라. 거기 38해 된 병자가 있더라. 예수께서 그 누운 것을 보시고 병이 벌써 오래된 줄 아시고
네가 낫고자 하느냐?
주여, 물이 움직일 때에 나를 못에 넣어주는 사람이 없어 내가 가는 동안에 다른 사람이 먼저 내려가나이다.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그 사람이 곧 나아서 자리를 들고 걸어가니라. 이날은 안식일이니 유대인들이 병 나은 사람에게
안식일인데 네가 자리를 들고 가는 것이 옳지 아니하니라.
나를 낫게 한 그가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하더라.
너에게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한 사람이 누구냐?
고침을 받은 사람은 그가 누구인지 알지 못하니 이는 거기 사람이 많으므로 예수께서 이미 피하셨음이라. 그 후에 예수께서 성전에서 그 사람을 만나 이르시되
보라, 네가 나았으니 더 심한 것이 생기지 않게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그 사람이 유대인들에게 가서 자기를 고친 이는 예수라 하니라. 그러므로 안식일에 이러한 일을 행하신다 하여 유대인들이 예수를 박해하게 된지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 아버지께서 이제까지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유대인들이 이로 말미암아 더욱 예수를 죽이고자 하니 이는 안식일을 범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자기의 친아버지라 하여 자기를 하나님과 동등으로 삼으심이러라.
네, 오늘 세 번째 표적, 38년 된 병자를 고친 사건입니다. 유대인들로 하여금 예수님을 배척하고 예수님을 이제 미워하기 시작한 근본적인 사건. 표적을 행하는 주체를 가지고 종교 권위자들은 위협감과 시기심에서 예수님을 배척하였습니다. 아담의 원죄 이후 인류가 처한 죄와 질병의 완전한 회복을 이루기 위함을 38년 된 병자를 통해 예수님이 보여주신 치유입니다. 안식일의 규례라고 하며 사람들에게 주어진 안식일에 주어진 그 금한 사건, 안식일의 의미를 완전히 왜곡하여 하나님과의 교제를 하지 못하게 하는, 그리고 영적, 육적 쉼을 누리지 못하게 하는 종교적 유전이 있었습니다. 그래 안식일의 주인인 예수님까지 죽이려 하는 그 상태까지 이르렀습니다. 전해오는 전승은 베세다 연못에 병든 사람이 모여 있었습니다. 그 이유는 그들에겐 갖고 있는 유일한 희망이 천사가 물을 흔들 때 첫 번째로 연못에 들어가는 자들이 나을 수 있다는 구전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38년 된 병자는 거동조차 할 수 없었기 때문에 당연히 연못가에 있을 뿐 시도하지 못했습니다. 누구도 병자의 대답은 7절, 나를 못에 넣어준 사람이 없기 때문에 내 병이 낫지 않는다고 믿었습니다. 네, 그 수많은 병자 중에 예수님이 38년 된 병자에게 유독 관심을 가지고 고쳐주십니다. 이에 죄에 사로잡혔던 그 38년 된 병자가 이제 병이 낫는 것만 아니라 이제 죄에 대해서 예수님이 더 이상 더 심한 것이 오지 못하도록 죄를 짓지 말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우리의 인생이 38년 된 병자같이 예수님은 그렇죠. 낫고자 하느냐. 우리의 의지를 갖게 하십니다. 소망이 없는, 그 믿음 없는 우리 안에 갈망을 주님께 더 나아갈 수 있는 질문을 해 주십니다. 우리 주변의 상황을 보면 도저히 우리를 돕는 사람도 없고 못으로 넣어주는 사람이 없어 원망할 수 있는 상황일 때 도저히 다른 사람보다 먼저 나아갈 수 없는 우리의 현실 앞에 주님은 우리에게 일어나 걸어라 하십니다. 불가능함을 순종으로 또 그 명령을 따를 때 치유됨을 오늘 38년 된 병자를 통해 우리에게 보여주십니다. 그 후에 이제 안식일 논쟁은 유대인의 장로의 유전으로 미시나의 안식일에 물건을 옮기는 39가지 금지령 중에 하나가 바로 안식일에 침상을 들고 가는 불법 행위입니다. 오늘 그 불법 행위를 병든 자가 자리를 들고 일어났기 때문에 지적한 겁니다. 종교적 규범만 내세우고 하나님의 치유를 기뻐하지 못하는 이 세대, 그 종교 지도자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무엇이 하나님의 뜻일지 늘 고민합니다. 하나님의 은혜 없는 종교적 행위는 신앙을 더 매패하게 만듭니다. 기쁨 없는 성경, 기쁨 없는 예배, 종교생활, 종교놀이, 하나님을 경험하고 살아있는 믿음이 아닌 증거입니다. 하나님의 일하시고 성령님의 일하심 아무런 반응, 원망하고 누구도 나를 들어 못에 보내주지 못한다는 그 우리의 푸념. 이제 우리는 우리 일상에서 다시 초청에 또 기쁨으로 반응하는 믿음으로 오늘 병자와 같이 살아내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 안에 있는 38년 된 죄가 무엇입니까? 또 그 죄를 해결하고 우유부단하게 회개하지 못해 핑계는 무엇입니까? 그때 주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일어나 걸으라. 그 말씀, 우리는 자리를 들고 걸어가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에 성령의 역사함을 올려드리고 오늘도 하나님의 영광 올려드리는 삶이 되도록 기도합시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의 일하심, 하나님의 일하심 한 번도 생각해보지 못한 그런 하나님의 부흥이 일어나게 하고 성령의 역사가 우리의 생각이 아닌 우리의 말뿐이 아닌 진리로 충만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님의 치유하심이 회복하심이 우리의 죄까지 고백하는 그런 온전한 안식이 있게 주님을 찬양하며 감사드리며 예수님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도 주님의 참된 안식을 누리는 복된 하루가 되고 축복합니다. 아멘.